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 캐릭터 오브 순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고죠 6성과 다비 5성 등 많은 캐릭터들을 포함했습니다. 4, 5, 6성 표시가 캐릭터 왼쪽 위에 있습니다. 오브가 있는 캐릭터는 오른쪽 위에 오브라고 보입니다. 제가 주관적으로 판단했습니다. SS급부터 E급까지입니다. 캐릭터 레벨이 최고 150으로 상승했습니다. 현재 150레벨과 120레벨 정보가 섞여 있는데요. 다음번 영상에서 모두 150레벨로 조정하겠습니다. SS급입니다. 고조 5성을 다시 올렸습니다. 시정 캐릭터들은 매 영상마다 항상 등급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랭커들이 많이 쓰는 게 고조이다 보니, 그리고 이번에 나온 고조 6성이 생각보다 별로라서 그냥 고조 5성을 SS급으로 다시 올렸습니다. 그 외에는 변화 없습니다. S 플러스급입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류크 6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류크가 데스 오브 착용이 되는지 확인이 안 되었는데 착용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데스 오브는 올타디 최초로 3개의 캐릭터가 착용 가능한 오브가 되었네요. 근데 류크가 데스 오브 착용을 해도 각성 라이토와는 비교가 정말 안 되네요. 그래서 각성 라이토는 SS급이고 류크는 S 플러스급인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오퍼레이터 오브가 정말 대박입니다. 트라팔가 로우가 장착하는 오브인데요. 오브 설명을 보면 8명을 더 보낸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로우가 스킬을 사용 시 최대 11명을 보냅니다. 직선 거리가 꽤 먼 쪽에서 사용하면 정말 멀리 보낼 수 있죠. 11명이면 정말 많은 거죠. 신규 캐릭터 고조 6성이 이번에 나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지만 성능의 향상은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시정 스킬이 고조 5성의 그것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 범위 40에 5.7초 스턴입니다. 데미지 29,000에 초당 데미지 4,500으로 좋은 편이긴 한데 이 정도는 지금 올타디에선 흔한 수준입니다. 고조는 시정 캐릭터이지 딜러가 아니에요. 게다가 비용이 고조 5성에 비해 터무니없이 비싸서 그냥 고조 5성을 쓰는 게 더 낫습니다. 다비 5성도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아에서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의외로 이번에 나온 캐릭터 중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도트 캐릭터라서 다른 도트 캐릭터들과 비교해볼게요. S급에 나올 무잔 5성도 그래프에 있습니다.
데미지 29,000으로 저번에 나온 토도로키를 제치고 도트 캐릭터 중 2인자가 되었습니다. 초당 데미지는 다비가 4초마다 때리기 때문에 7400으로 가츠보다 높습니다. 물론 가츠가 넓은 범위를 때리긴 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도트 데미지를 보겠습니다. 가츠 6성의 출혈 도트댐은 넘사벽이니 그렇다 치고 토도로키의 10만 화염 도트 데미지보다도 다비의 5성 화염 도트 데미지는 7만이나 높습니다. 7만의 화염 도트댐은 정말 높은 것이죠. 게다가 4초마다 때리기 때문에 보다 많은 적에게 화염 도트댐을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무잔 5성도 도트 캐릭터이고 여기 그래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출혈 도트댐 71,000이고 데미지 17,000, 초당 데미지 2,900으로 나쁘진 않지만 다비에게 밀려버렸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S급입니다. 이번에 오브를 가지게 된 스타크 5성과 바쿠야 5성이 S급으로 올라왔습니다. 신규 캐릭터 이노스케 5성, 무잔 5성, 루피 좀비 6성, 그리고 페로나가 S급을 받았습니다. 페로나 6성인지 5성인지 확인이 아직 안 되고요. 일반 공격에 스턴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확인이 안 되었습니다. 만약 스턴이 된다면 에어까지 모두 걸리는 것이고 다음 영상에서 등급 조정하겠습니다. 무잔 5성은 도트 캐릭터 그래프로 이미 확인했고요. 나머지 캐릭터들 S급에서 비교해봅시다. 루피 좀비, 바쿠야, 이노스케가 데미지 2만 후반대로 전에 나온 호그 아이젠 시리즈와 나루토 그르르 시리즈와 비슷하네요. 초당 데미지를 보면 루피 좀비 6성이 7000으로 S급 치곤 엄청 높게 나왔는데요. 대신 사거리가 35인데다 에어 공격이 안돼서 S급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노스케는 초당 데미지가 3700으로 여기 그래프 비교해서 꼴찌이지만 전체 공격이라 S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A급입니다. 신규 캐릭터 카신코지 5성과 이치고 화이트 2가 A급을 받았습니다. 카신코지는 사거리가 91이나 되는데요. 그래서 다른 사거리 긴 캐릭터들과 비교를 해봤습니다. 레이겐이 130으로 엄청 길고 코난 5성도 100으로 긴 편이죠. 하지만 카신코지는 A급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데미지가 다른 캐릭터들보다 약해서입니다. 데미지가 겨우 8800이죠. 카신코지의 초당 데미지는 레이겐의 반밖에 안 되는군요. 그래서 카신코지는 A급이고 나머지 셋은 S급인 것이죠. 이치고 화이트 2는 데미지가 4100에 1초마다 공격이라 S급 정도의 초당 데미지이지만 사거리가 9라서 A급을 받았습니다. B급입니다. 신규 캐릭터 나루토 시리즈에 나오는 카쿠즈, 물, 번개, 바람이 B급을 받았습니다. 데미지가 1000대인데다가 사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B급을 받을만 하죠.
C급입니다. 신규 캐릭터 카쿠즈 불, 이치고 화이트 1, 베지터 뱀파이어가 C급을 받았습니다. 카쿠즈 불은 풀강까지 2,000원도 안 들고 도트댐이 8,500 정도이지만 그게 다입니다. 이치고 화이트 1은 싱글 타겟이라 별로입니다. 그래도 0.7초마다 공격입니다. 베지터 뱀파이어 5성은 초당 데미지 1300에 싱글 타겟입니다. C급을 받을만 하죠. B급입니다. 여긴 저번과 같습니다. 사실 여기 올 정도이고 5성 아니면 추가할 필요 없습니다. E급입니다. 여기도 저번과 같습니다. 저번에 물갈이를 하고 나서 E급의 식구가 많아졌죠. 이제 오브 순위를 보겠습니다. 이번에 3개의 오브가 추가되었고 순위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S급입니다. 데스 오브를 먼저 언급할게요. 캐릭터가 3명이나 장착하는 게 가능해진 데스 오브는 떡상하여 현재 최고의 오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오퍼레이터 오브가 S급입니다. 뭔가 애매한 로우의 스킬을 엄청 좋게 만들어주죠. 랭커 중에서 로우를 실험해 볼 가능성도 생겼습니다. A급입니다. 이젠 트랭크스 오브 좀 위험해 보이죠. 아마 다음번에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변화가 없네요. B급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바쿠야 5성의 오브인 블루밍 오브가 B급을 받았습니다. 바쿠야가 관짝에서 나오긴 했지만 캐릭터가 S급에 머물 정도이죠. C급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코요테 스타크의 오브인 크라이 울프 오브가 C급을 받았습니다. 스타크가 정말 초기 캐릭터여서 오브로 인해 버프를 많이 받았음에도 바쿠야 5성보다 좀 더 약한 정도입니다. 그리고 결국 골든 프리즈 오브가 또 한 단계 떨어졌습니다. 정말 좋은 오브 말고도 그냥 평범한 오브도 나오고 있어서 잘 확인하고 오브를 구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올타디 영상을 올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